일단은 저희가 매주 진행되는 Weekly NFL에서 각 팀별로 지난 시즌을 가볍게 복귀하고 오프 시즌에 있었던 정보들을 취합을 하면서 다가오는 시즌에 대한 예측 같은 것을 좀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주차별로 division을 순차적으로 다룰 예정이니까 많이 놀러오셔서 같이 방송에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와 별개로 중간중간에 필요한 정보 또는 풋볼과 관련된 여러가지 소식들을 비정기적으로 방송을 업로드하거나 또는 라이브로 진행을 할 테니까 참고해서 지루한 오프시즌 위안을 삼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방송 바로 시작할까요?
네, 바로 시작해 보시죠.
네, 먼저 뉴스 브리핑부터 시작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우리 Weekly NFL의 전통이죠. 자, 다들 아시겠지만 아주 중요했던 소식 한 2주 정도 놓쳤던 것 중에 핵심만 일단 뽑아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쿼터백 애런 로저스가 드디어 피츠버그 스틸러스에 합류했다는 소식입니다.
그쵸. 1년 1365만 달러로 계약을 완료했습니다. 인센티브까지 포함을 하면 1415만 달러예요. 저스틴 필즈 그리고 데니얼 존스가 계약한 금액을 고려하면 로저스와 어울리지 않는 <laughs> 금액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염가에 계약을 했고요. 사실 로저스에게 중요한 건 이제 돈이 아닌 것 같아요. 패커스에 있을 때는 사실 어떤 돈에 대한 욕심도 있었고 명예에 대한 것도 좀 욕심이 있었고 어쨌든 그 두 개를 모두 쫓는 어떤 프랜차이즈 쿼터백이었다면 이제 제츠를 거치면서 스틸러스로 가면서 이제는 확실히 좀 황혼기에 접어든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욕망을 내려놓고 좀 개인적인 삶에 집중하고 싶어하고 선수로서도 이제 아름다운 마무리를 원하는 그런 순간이 온 것 같고요. 이제 에런 로저스가 자랑하던 어떤 포켓 안팎에서 이런 노련한 움직임들 이런 건 물론 예전 같지 않지만 어깨 그리고 게임을 풀어가는 능력은 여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패커스 제츠 시절부터 사실 라스트 댄스라고 하면서 굉장히 어떤 마지막인 것 같은 느낌을 굉장히 여러 번 줬었는데 이제 진짜 라스트 댄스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내려놓은 로저스, 전 오히려 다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로저스가 스틸러스에 합류한 부분에 대해서 회의적인 시각이 굉장히 많은 것은 사실인 것 같아요. 만약에 로저스가 30대 후반에 합류했다면 이야기가 조금 달랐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난 2년간 로저스는 굉장히 혼란스러운 시기를 보냈잖아요.
그쵸.
더구나 스틸러스 입장에서도 맨 처음에 로저스가 1순위 타깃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원래는 스틸러스가 저스틴 필즈랑 재계약을 추진하려고 했는데 실패했어요. 그리고 매튜 스태퍼드에 대한 영입도 시도를 했으나 실패했죠. 그리고 여기에 조지 피킨스마저도 트레이드가 된 상황이라서 이번 시즌에 어떤 화려한 성적을 거두는 게 목표라기보다는 일단 이번 시즌을 안정적으로 치르고 그 다음 시대를 다음 시즌부터 준비하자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다라는 것을 저는 좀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offense를 지배하고 있는 아서 스미스의 시스템과 애런 로저스가 잘 어울릴지도 사실 의문이죠. 그리고 로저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방송에서 이번 시즌이 이제 커리어의 마지막이 될 것이다 라는 의견을 직접 밝히기도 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계약을 1년으로 한 이유이기도 하다라고도 말했죠. 어쨌든 로저스는 스틸러스에 합류를 했습니다. 이 NFL의 진짜 상징적인 프랜차이즈 중 하나죠. 왕조를 이루었던 팀이고요. 지금 마이크 톰린이라고 하는 위대한 헤드코치가 이끌고 있는 팀이죠. 이 톰린의 훌륭한 리더십, 그리고 좋은 선수들, 그리고 승리를 언제나 기대하는 이 매력적인 도시에서 커리어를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것의 중요성을 언급을 하면서 이런 연유들 때문에 로저스는 본인이 스틸러스에 합류했다라고 이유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과연 로저스의 기대대로 이번 시즌 스틸러스가 제 예상과 다르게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laughs> 아주 아름다운 마무리를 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요 소식도 굉장히 재밌었는데요. 그린베이 패커스에서 활약했던 All-Pro 코너백 자이어 알렉산더가 볼티모어 레이븐스로 향했습니다. 알렉산더는 리그 최고의 코너백 중 한 명이었죠. 그러나 부상 이슈가 두드러지면서 결국 패커스와 작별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최근 두 시즌 연속해서 10경기를 결장했다는 점이 참 좀 뼈아팠는데요. 건강하게만 출전할 수 있다면 분명히 기여하는 바가 많을 재능 그리고 경험을 갖춘 선수임은 틀림없습니다.
그쵸. 사실 패커스와 2022년에 4년 8,400만 달러, 이제 연평균으로 2,100만 달러 계약을 맺으면서 얼마 전까지 리그에서 정말 연봉을 가장 많이 받는 코너백이었고요. 하지만 지난 시즌에 두 시즌간 이제 14경기 출전에 그치면서 무려 20경기를 결장했어요. 2년간 20경기를 결장한 거는 2,100만 달러를 받는 선수에게는 좀 사실 용납하기 어려운 수치이죠. 그래서 이번 시즌 이제 24시즌 알렉산더가 한 번 더 부상으로 쓰러졌을 때 이제 패커스 프론트에서 사실 엄청난 분노가 나왔다고 합니다. 알렉산더가 필드에 있을 때는 사실 굉장히 좋은 선수지만 이런 식으로 두 시즌간 10경기를 2년 연속 결장했기 때문에 프론트에서 굉장히 분노를 했고, 사실 지난 시즌에도 여러 번 스탯으로 비교를 해드렸는데 필드에 있을 때 없을 때 사실 상대 쿼터백의 어떤 패스 성공률이라든지 passer rating이 사실 천지 차이였거든요. 하지만 이제 받는 돈에 비해서 경기를 나오질 못하니까 참 계륵 같은 존재였죠. 그래서 패커스는 사실 여러 옵션들을 검토를 했습니다. 트레이드 시도도 계속 해보고 혹은 계속 데려갈까도 고민을 했지만 결국 알렉산더의 어떤 몸 상태에 대한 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최종적으로 pay cut 내용을 담은 계약 조정을 제안했고 알렉산더가 이를 거절하면서 어쨌든 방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패커스는 1,700만 달러의 dead cap이 생겼고요. 곧바로 레이븐스와 1년 400만 달러 계약을 체결했어요. 거기에 인센티브 200만 달러가 추가되면서 알렉산더는 사실 pay cut 하면서 적은 돈을 받기보다는 어쨌든 새 출발을 선택했습니다. 라마 잭슨과 알렉산더가 사실 유명한 절친이죠. 이제 루이빌 대학교 시절부터 굉장히 친했던 사이였고 방출되자마자 사실 라마 잭슨이 공개적으로 <laughs> 단장에게 알렉산더 영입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laughs> 알렉산더의 계약 형태는 어떻게 보면은 전형적인 레이븐스의 계약 방식 중 하나라고 할 수가 있어요. 검증된 베테랑이 시장에 풀렸을 때 팀 친화적인 조건으로 계약하는 방식인데 여기에 딱 걸맞은 형태의 계약이 성사되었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항상 성공했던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성공한 사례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래 데릭 헨리라거나 카일 밴 노이라거나 케빈 자이틀러 같은 선수가 그랬죠. 그리고 이전에 보면은 자데비언 클라우니도 그랬고. 그래서 지금 현재 알렉산더의 계약은 출전 인센티브의 비율이 높은 계약이죠. 그래서 이것은 분명히 선수에게 동기부여가 될 것이고요. 팀 입장에서는 부담이 없는 계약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안 그래도 레이븐스의 디펜스가 참 좋은데 여기 알렉산더가 합류함으로써 얼마나 더 좋아질지 참 기대가 많이 되는 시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다음은 고향으로 컴백!
야.
샤킬 그리핀이 본인을 지명했었던 시애틀 시혹스로 컴백을 했습니다. 2017년도 시애틀 시혹스에 지명이 돼서 벌써 8번째 시즌을 보낸 샤킬 그리핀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잭슨빌 재규어스, 휴스턴 텍산즈, 캐롤라이나 팬서스, 미네소타 바이킹스를 거친 뒤에 본인 커리어에서 가장 화려한 활약을 했던 팀 시애틀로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1년 기본 300만 달러 그리고 최대 400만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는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현재 시애틀 같은 경우에는 데본 위더스푼, 타릭 울렌이 있기 때문에 다음 순서 3순위 코너백 자리를 놓고 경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두 선수는 확고한 주전이에요. 근데 데본 위더스푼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애틀 시스템 안에서 하이브리드한 롤을 많이 부여받거든요. 그래서 니켈도 굉장히 많이 쓰고요. 라인베커처럼 설 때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3순위 코너백으로서 확실하게 자리를 잡고 조시 좁과의 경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은 꽤 많은 스냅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예상이 되고 있네요.
그렇죠. 사실 30살에 가까워진 이 베테랑 코너백들이 이렇게 단기 계약으로 막 여러 팀을 떠도는 거는 굉장히 흔한 일이에요. <laughs> 근데 그 중에서도 좀 기량을 유지하는 선수들은 몇 명 없거든요. 그래서 샤킬 그리핀은 지난 시즌까지도 사실 바이킹스에서 좋은 기량을 유지했던 선수인 만큼 계약 금액도 그렇고 굉장히 리스크가 없고 하이 리턴을 기대할 수 있는 좋은 계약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미 사실 위더스푼과 올렌이 있는 depth이기 때문에 이 정도 돈에 그리핀이라는 괜찮은 베테랑을 데려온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시애틀은 원래 코너백을 좀 시급한 보강 포지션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긴 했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위더스푼이 딱 고정돼서 바운더리에 뛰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이제 2, 3순위 선수를 보강을 하려고 했는데 이번 드래프트에서 코너백을 뽑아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마땅한 상황이 안 나왔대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만들어놨던 big board에 원하는 선수들이 떨어지지 않거나 먼저 나가거나 막 이랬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계획하지 못한 상태로 이렇게 드래프트도 진행하게 되었는데 결국에는 4월에 그리핀을 초청을 해서 재결합 논의를 한번 했대요. 그리고 나서 그 결과가 이제야 나타나게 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최근 있었던 주요 뉴스들 간단하게 정리를 했고요.